안녕하십니까. 훈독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아침 훈독 말씀은 참부모님 말씀 선집 제십칠 권입니다. 책에는 문선명 선생 말씀 선집이라고 써져 있습니다. 제목은 정성의 예물이라는 제목입니다. 사람은 누구나 소망을 갖고 있습니다. 그 소망을 이루기 위해 정성의 자리에서 자신을 갖추어 전체 앞에 보여주고 싶어하는 것이 인간의 본심입니다. 이것은 인간만이 그런 것이 아니라 하나님도 마찬가지입니다. 인간이 이러한 마음을 가지고 있는 것은 인간을 지으신 하나님이 그렇기 때문입니다. 세상에 어떤 역사적인 결실을 남기고 혹은 그 시대에 있어서 남다른 실적을 거두어 후대의 표본으로 남기고 또 후손들이 본받을 수 있는 모체로 남아질 수 있는 사람이 되기 위해서는 반드시 정성 들이는 과정을 거쳐야 합니다. 작거나 혹은 크거나 간에 역사적인 사건의 배후에는 일반 사람들이 상상할 수 없는 정성 어린 과정이 있고 그러한 과정을 거친 결과만이 역사적인 면에서나 시대적인 면에서 공헌하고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역사를 통하여 잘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정성의 예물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오늘날 이 땅 위에 살고 있는 우리들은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눈물 어린 정성의 터전 위에서 새로운 문화세계를 건설하기 위해 수고했는지 생각해 보지 않을 수 없습니다. 한편 인간 세계를 구원하려 하시는 하나님이 계시다면 그 하나님도 역시 그 세계를 창건하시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이념을 구현하기 위해서는 보다 더 큰 정성의 터전을 준비하셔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해놓고 구하지 않으면 세상을 구할 도리가 없다는 것입니다. 과거에 이 길을 걸어 나온 사람들은 소망의 터전, 구원의 보금자리를 인류 앞에 제시하지 못했습니다. 이러한 사실을 아셨기에 하나님은 정성의 터전을 준비하여 인류를 구원하기 위한 섭리를 해 나오셨던 것입니다. 정성 들이는 것이 이루어지기 위해서는 마음이 통일되어야 합니다. 즉 일편단심을 지녀야 합니다.
영적 세계의 도움이 기에 따라서 좌우되는 것을 알게 된다면 한 곳에서 방송하면 전 세계가 따라갑니다. 방송국 많아가지고 이런 것이 없어요. 부딪히게 되면, 기억 부딪히면 꺾여나간다 되게 된다. 부딪히지 않으면 그대로 있었는데 부딪히면 꺾여요. 통일교 반대하지 말라는 거예요. 어? 반대하면 그 반대하는 마음이 커갈 줄 알지만은 그 주변의 일들이 전부 다 사라져요. 선생님이 좋아하고 선생님이 좋아하고 또 선생님을 좋아하는 사람은 좋아하는 사람은 영계에서 조금만 잘못하면 데려가요.
왜? 지상만이 아니에요. 영계까지 영향되더라고요. 예? 선생님 일을 열심히 돕던 사람이 열심히 더 큰 방향을 들어 돕지 않 도움은 영계까지 연결되어 있는데 그 돕는 것이면 영계에 도움받던 이 기의 연, 연, 연결이 끊어지지 말만큼 조상들이 있을 것이 곤란해요. 그 사람을 데려갑니다. 무슨 말인지 아세요? 데려간다고. 왜 돕다가 왜 관두냐게. 응? 동네에서 돕던 것 같이 한 군이면 군을 도와라. 군은 도는 것 마치 도를 도와라. 크게 하라는 거야. 도를 도왔으면 나라를 도와라. 어? 육지를 도왔으면 바다를 도와라. 바다를 도왔으면 공중을 도와라. 커지면 커질수록 그 공중이 연결된다는 거예요. 왜? 뿌리가 이 옛 우주의 뿌리와 같이 되어 있기 때문에 뿌리가 연결돼 가지고 연결되는 걸 몰라요. 에? 뭐 하나님이 돕는지 뭐든 알게 뭐야. 어? 그러나 그 근본된 기의 뿌리는 하나, 하나님과 관계되어 있을 만큼 하나님이 좋아할 수 있는 것을 좋아하다가 그만두게 된 말이에요. 조상들이 와서 그 사람 데려갑니다. <clears throat> 그렇기 때문에 서, 선생님이 사랑받던 사람, 또 선생님이 사랑하는 사람 하다 그만두고 그 반대로 되게 되냐면 조상들의 길이 잠 길이 막히기 때문에 그 사람들 치워버려요. 조상이 와서, 조상이 와서 치워버려요. 그렇게 그런 데가 가까웠다는 거예요. 여기 디디를 말하고 있는데 지금 전부 다 여러분들이 매일같이 디디에 대한 생각을 하고 기도해버리는 거예요. 어? 그게 커지게 돼 있지. 정성 들이면 커지게 돼 있지. 여러분 훈독회에서 여기 정성 말씀을 가지고 정성 들으면 훈독회 하는 그 사람에서는 정성 들인 비리에 대해서는 영적인 분위기가 가, 가중하니까 힘이 뻗는다는 거예요. 응? 그래, 정월 들이면 정월 초하루하고 유월 초하루 달라집니다. 아, 그러면 춘하추동에는 봄이 있으면 여름에는 무성해요. 어? 여름에는 가을은 열매 맺힙니다. 열매 맺혀 추수해가지고 다음에 보장해도 가지고 더 큰 농토면 농토, 더 큰 저보다 뜻의 기반을 넓혀야 할 텐데 넓힌 거 그만둔다는 거예요. 어? 그리고 영계에 그걸 준비하고 있던 것을 그만두니 그 책임을 지고 여기에 통일교에 직접 관계에 되어 있는 사람이 책임지고 조상들이 와서 왜 우리 갈 길을 막느냐 데려갑니다.
데려가고 그 데려간 자리를 딴 종족, 딴 성씨, 예? 그 이상 정성들을 보태준다. 정성 들은 사람은 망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정성 들이다가 자기네 떨어다 그러면 그게 부흥사들의 자, 자녀들이 잘 되는 집안이 없습니다. 우리 통일교회 자녀들이 잘 되고 못 된다는 말은 선생님이 어, 저, 저, 좋게 도와주던 것은 세계적이면 왜 세계적인 그만두는 게? 응? 더 발전시키지. 응? 그 비어든 비어든 것이 여정이 얻은 것이 도를 넘고 나라를 넘고 세계를 넘고 하늘 땅까지도 그 운은 뻗칠 수 있는데 왜 넘어가지 못하냐. 그 여러분들 이, 이 천성의 이모 어떤 저 뭐, 이것이 세도 어? 세도를 부르는 기의 힘을 장사할 수 있는 힘이 계속할 수 있냐 못할 이것이 교조 교본이에요. 하늘과 땅 어딘지 연결됩니다. 응? 해보로 정성 들어가지고 어머니 아버지가 정성 들 때는 애기들도 앞서려고 했지만 어머니 아버지가 좋은 것이 있으면 자기들 중사면 애기들도 끊어집니다. 그러면 애기 자신들이 건강이 유지를 못해요. 부모가 컸기 때문에 애들 데려갑니다. 그걸 몰라요. 그게 무서운 길이, 무서운 길이 정성비린 거예요. 그걸 바로 놓게 되면 재산까지 고리 쭉 열리지만은 책임진 사람이 갑자기 돌아서가지고 길이 오게 되면 그 영계의 기회운세가 와가지고 이 사람 때문에 그 조상이 와서 사탄 세계에 파괴하던 것마저 지워버립니다. 데려가요. 통일교도 두 번 해요. 잘 믿던 사람이 최후에는 병이 나요. 병이 나요. 다 보면 암병 아니면 나쁜 병으로 돌아갑니다. 다 그랬어요. 응? 그 암병은 고칠 수 없거든. 두두분 저절로서의 약을 쓰더니 무효입니다. 데려가는 거예요. <clears throat> 그렇기 때문에 선생님이 그걸 알 때, 알기 때문에 예? 한국만 위할 수 없어요.
축복은 여러분 아들, 딸만을 위할 수 없다는 거예요. 그것이 퍼져나가는 세계. 여기는 수평이죠. 저 입체로 그려갑니다. 응? 그런 기도. 그렇기 때문에 훈독회가 필요해요. 디디를 중심 삼은 훈독회. 그날까지 선생님이 앞장서가야 됩니다. 아직 무슨 말 내가 했어요? 아, 세계 주변에 있는 전제 동서남북을 위해 갔던 사람이 동쪽으로 가면 어떻게 돼요? 에? 서쪽이 기울어지면 말이에요. 이 우주의 구형이 달라져요. 그러니까 그것을 전부 다 가까운 사람들만 해주는데 와서 그 가까운 사람의 조상들이 와서 조상과 후손은 핏줄이 다 같습니다. 핏줄이. 여러분 저보다 어, 수혈 같은 거 보면 말이요. 어? 조상이 무슨 연에 따라 가지고 그 후손이 천태만 달라진 겁니다. 형이 같으면은 어느 때라도 음? 북쪽에서 남쪽 끝에 가고 남쪽에서 북쪽 끝에 가고 남쪽의 끝에서 북쪽 끝에 가고 서쪽 끝에 가더라도 혈형이 같은 데는 효과 안 하는 거예요. 음? 그럴 때는 어떤 경우라도 전부 다 자기 일적에 없게 될 때는 그 일적에 있는 것을 위해서 정성 들여가지고 그 일적 현재의 귀한 걸 갖고 있는 이상의 정성 들이면 그래서 빼가요. 빼갑니다. 그러면 그 지금까지 선두섰던 가정 환경이 빼가니까 조상들이 보고 땅 위에 땅 위에 사탄까지 협조해요. 빨리 빼가. 그러니까 사탄까지 협조하는 조상들은 자기들은 못 빼지만 자기보다 가까운 조상들이 영계의 조상들라서 빼가. 빼가면 그 은사는 그 은사대로 좀 더 확장되는 거예요. 물이 흐르는 강을 저방 막는 거 딱 맞춰봤습니다. 응? 저방 맞춰 흘러갈수록 흘러가가지고 저기서 세계 끝까지 자동적으로 순환하는데 왜 자동적으로 순환할 수 있는 것을 가지지 못해 중간에서 막은 책임자가 책임져야 되기 때문에 가까운 자들이 가까운 계속 못하고 또 어, 계속 와선 자들이 먼 곳을 딴 곳에 돌아왔으면 그분이 미님이니까 조상에 와서 그의 제일 가까운 사람들 조상이라든가 자녀들에서 환경에 대신 데려갑니다. 지금, 지금 내가 지금 무엇을 이제 몽고 중심 삼아가지고 요 통일교를 없애었던 사람들이, 예? 몽고 반, 반, 반점 황인족이야. 예? 그건 몽고로부터 일 차, 이 차, 사, 칠 차 대회까지 하다가 대회 못하고 있습니다. 그 책임지는 사람이 없댔어. 몽고부는 신천지에 선생님의 자금도 많이 도와줬습니다. 어? 유전이든가, 그러면 도로 들든가, 새로운 일들. 그, 누 이름을 만들었나 하면 자기 이름 만들었어. 응? 선생님이 영향했으면 그걸 완전히 자기들 소유로 소유 가져가지고. 응? 그러면서 몽고에서 돕는 사람을, 응? 통일을 역으로 부려먹는, 응? 대신 통금 안 시키게 되면 조상들이 와서 뜯어버려요. 그렇기 때문에 선생님이 제일 선생님이 사랑하는 사람, 또 선생님을 사랑하는 사람이, 그 사랑의 길은 이 우주와 전부 다 이 싸고 소화가 사랑하고 나면은 파고 들어가가지고 씨가 돼가지고 하나의 씨가 열 씨로서 심어줄 수 있는 노름을 할 텐데, 한 씨도 남기지 않고 통일교 주책임을 선생님이 직활하던 가까운 사람 빨리 했던 것을 딴 사람의 아들, 딸 정도가 대체하려면 문제가 생겨요. 한 시대에 가면서 새로운 시대가 영원히 못 갑니다. 컸다가 벼랑으로 떨어져요. 응? 종적인 가는 길고 횡적인 길. 이 수평은 포벌, 포벌수로부터 고정하지만 종적인 포벌선이 아닙니다. 꼭대기가 여기 있으면 이게 이리 떨어지고 이리 떨어질 수 없어요. 이 한 길이야. 응? 춘하추동 사절 한데 떨어지니 그럴래니 자기 계통을 통해 가지고 조상들의 법도를 통해 조상 이상 될 수 있고 조상의 땅 희생했던 사람들은 요 중심점에 보이진 않는 자리까지 가더라도 그들이 상속받아야 된다. 응? 세상 공부다가 수단 좋다고 해서 조상들의 가는 길, 종적으로 뜨는 이 오, 왼쪽으로 갔다 하면 이 전체가 상처를 입어요. 음, 돌아가, 돌아봐요. 해당하는 조상들이 와서 음, 기독교면 기독교, 소위 기독교 중심에서 불교, 유교 아닙니다. 음? 여러분 소학 일권을 거기 보면 말이야, 공자님의 말씀, 공자님과 자활이 순절인 처리보지 유보가 위부로서 처리보지 위 아니라 보지야 보지. 음? 보고 지탕새겨진다는 거예요. 그것이 끝에, 세상 끝에 돌아가 돌아올 때는 세상을 품고 이것을 한 거래 여기 중심에 벌꾸도 뒤집어가지고 이쪽으로 옮겨놔서 이거 넘어가야 할 텐데, 국가시대에 이르던 것이 세계에 있으면 세계 본부로 갈 텐데 자기 국가까지 팔, 백성들 팔아서 없애더라도 이걸 준비해야 돼. 벌써 뒤집어대요. 안 뒤집은 책임 없는 거예요. 음, 안 뒤집어진 그 사람 책임, 그 데려가는 겁니다. 또 믿던 사람은 그냥 그대로 했다가는 선생님 자체에 가까운 사람들이 그물로 들어가요. 그래서 삼 년, 칠 년만 되게 되면 앞에 사람 죽고 뒤에서 청사는 그, 그 단체가 높은 떨어져야 돼. 그걸 몰라요. 일반은 언제나 수평으로 알고 종적 기준이 언제나 그 같은 공식 아닙니다. 그 맞추기란 맞춘다는 것은 힘든 거예요. 그게 책임자, 역사적인 시대적인 책임자라는 것은 세계적인 입장에서 대표적인 책임을 연대적 기반 위에서 이루어질 텐데 독자적인 자기가 현재의 국가 기준을 연결 그걸 중에서 세계와 안 됩니다. 치워버려요. 세계 원수가 뭐, 뭐라 붙지? 그걸 지상 못하는 게 없어질 수밖에 없죠. 그렇기 때문에 사랑받는 사람들은 계속 사랑하는 사람들. 내가 지금 정시대 가지고 공산세계에 있는 아줌을 내가 축복해줘가지고 그랬는데 불구하고 자기 어머니 아버지 통을 그래 하던데 원전의 어머니 아저 무덤을 와 어? 협회장보다도 제일 가까운 사람도 크게 가져가지고 두드러진다고. 그건 미련한 짓입니다. 그 지나간 사람을 춤 뱉고 지나가지 인사하고 안 가. 그렇다면 내가 춤 뱉고 들어가 지나가는 사람 이 사람의 마음을 가져가지고 너희들처럼부터 클 수 있는 조상길에 연결해야 돼. 그건 없어지는 겁니다.
요즘 내가 무주 구천정, 어? 정현이 고향 무주 구천정을 국진이가 문안하였어요. 아버님, 무주 구천정을 샅샅이 파헤쳐야 되겠는데 그렇지 않으면 내가 곤란합니다. 아버지 어떡하랍니까? 야야야, 파헤쳐라. 음. 이런 좋은 때를 중삼고 그 식구 가운데 가까운 식구 한두 사람보다도 이 때를 이용해 자기의 이익을 보았던 사람이 세 사람만 되면 동쪽 해가 없어지면 또 올라오지 못해요. 동쪽 해는 동쪽인 상대와 뒤에와 남쪽 북쪽에 삼면을 맞춰 가져가지고 내가 서 있는데 대표들 수 있는 대표가 없었지. 딴 사람이 와가지고 저리 나갈 때 거기서 뒤로 와가지고 옮겨지려고 하니까 가만 안 선생님 조상들, 기독교, 전부 다 종교, 성현들이 가만 안 응? 우리 조상들을 통해서 치워버리라고. 그 일을 누가 알아요? 몰라. 어? 갑자기 통일교 도와가지고 돈 번다. 아이고, 일액천금에 좋다. 해버려리. 그 가족이 없어집니다. 그게 무서운 거예요. 그게 문창재가 지금까지 구십이 넘었어. 내가 이제 할 것은 통일교인데 정성 들은 사람은 유효원문만이 아닙니다. 어? 박정우도 아니야. 어? 이지 기석이도 아니야. 유효원. 본성적 기준에서 누가 앤 막내이가 전부 다 형제들을 대표를 주면서 아버지까지도 형제를 따라가면 아버지가 가야 할 길 내가 가갔다고 모든 형제를 반대받으면서 그 길을 지키는 사람이 통일교의 새로운 시대, 국가시대에 있어서 세계시대로 넘어갈 수 있는 데 있어서 박화진 자를 지금까지, 지금까지 지켜가져가지고 전부 다 자라갔다는 사람이 아니고 바꿔쳐가지고 그 사람들 쉬고 있는데 고개를 넘고 땅을 파고 개척했던 사람을 빨리 내세웠다. 응? 그러니 원수가 반대하기 전에 빨리 삼 년 반, 칠 년 과정을 거쳐요. 삼 년 반도 되기 전에 확 넘어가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그 선생님이 하늘 이번 라스베가스의 후보 댐을 중심 삼아가지고 그랜드 캐니언 중에서 칠십 년 전부터 내가 거기 가지고 개척하겠다고 이 얘기를 했는데 아무나 움직이질 않아. 응? 아, 협회장에서 선생님 뭐 좀, 그, 왜 그런 후보 댐 개발해서 뭐래? 그랜드 캐니언 그 때가 됐기 때문에 내가 가지. 비놓는 전부 다. 이거 사십 년, 오십 년 전부터 네가 딴 사람도 나서지 않고 내가 하는 거예요. 응? 소랑배가 계속 내리고 있는데 사흘 한낮을 응? 그래서 다 해버렸어. 거기에 대체는 배가 필요하고 말이 차가 필요하거든. 응? 더 빨리. 그것을 요거 사십 일 이내에 제일 고급차를 일곱 대, 여덟 대에서 다섯, 하나, 둘, 셋, 넷, 국가 기준 넘어서 했다는 거야. 어? 관광회사가 없지만 세계에 제일 좋은 차. 물론 벤츠, 개인, 비엠더블유, 뭐 그다음에 밴이 있고 뭐 저 이게 에? 에, 다섯 명, 아홉 명, 열 명, 열한 명 큽니다. 어? 제일 좋은 차. 응? 아홉 수를 넘어야 돼. 아홉 수, 여덟에서부터. 어? 밴들은 뭐 선생님이 타던 밴들도 여덟 개가 몇 대씩 있지. 아홉 대에서. 아홉이 아홉만이 아홉이 필요한 것은 열과 열하나, 열둘까지 넘기 위한 책임입니다. 어? 소용가치가 고고만이 아니야. 그 소용가치가 그걸 좀 동서남북에 영향될 수 이 환경 여건에 맞아야 되는 거야. 응? 석줄 이내에 차를 아홉 대, 여덟 대의 상대를 일곱 대를 내 사놓고 왔습니다. 돈이 없어. 어? 라스베가스 내 땅에서 팔아서 대출 땅도 없어. 나 혼자야. 음. 거기서 개혁을 해야 돼요.